MC 왜 이렇게 숨이 왜 이렇게 차?
90분 된 것 같아.
90분 뛰었다고?
어, 진짜 90분 느낌.
<laughs> 25분 뛰었나?
어, 25분. 나 같으면 120분이야.
<laughs>
120분 뛰었어.
요즘 야구도 안 하지.
요즘 야구는 운동장을 못 빌려서 못하지.
축구.
우리 축하해.
Thank you.
다음 주에 보자. 5시인가?
4시 20분.
4시 20분? 어디지? 위치가?
영등포구청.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나.
잘 가.
그러니까 <laughs> 뭐야.
잘 가. 그거 힘든 거라더라.
나 가야 할 것 같아, 이제. <laughs>
대단해. 오늘 최대한 빨리 갈게.
어? 진짜?
아, 나 그날 1시에 결혼식 있거든.
아, 결혼식을 최대한 빨리 온다고?
아,
나 또 니도 이제 막 결혼한다고 약간 그 얘기인 줄 알았네.
제일 늦게 갈 거야, 이 중에.
어?
이 중에 제일 늦게 갈 거야.
제일 늦게 한다고?
늦게 해야지.
그래. 상관없지, 그러면.
오늘 우리 미쳤어.
누구?
1쿼터 미쳤어, 우리.
오리?
개 날랐어, 혼자.
진짜?
슈퍼 세이브 2개.
두 개에?
어. 레알 가야 될 것 같아, 이제.
골대 앞에서?
레알 보내야 돼. 레알.
한번 FA 신청해볼까?
미쳤다니까, 봐.
<laughs>
저것도 발로 막아.
어, 망했다.
때린다. 또 왔다. 오, 나이스. 아, 뒤가 없어.
MT 슛 좀 쐈어?
응? 너 하나 때렸어.
어, 때렸어?
무효 슈팅.
오,
코너킥 만들었어. 아, 어시 하나 딱 꽂았는데, 킴한테, 씨.
못 넣었어? 킴이 못 넣었어?
근데 어렵긴 했어. 사이드에서 약간 직선으로 올려줘가지고. 무릎 높이.
요즘 킴은 물이 올라왔는데, 골에? 골 감각이 엄청난데.
어떤 기분이야? 일주일 남았는데?
아니, 실감이 안 나다가 이제 슬슬 이제 토요일이 지나니까 이제 좀 더 느낌이 오고 있는 것 같아.
다음 주 일 쉬어? 연차 냈어?
다음 주? 아니, 아니. 다음 주에는 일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신해 바로 일요일 날 제주도.
이라고? 신혼여행 가? 바로? 갈 수 있어? 지금? 아, 제주도 외국 안 나가고, 외국 못 나가잖아.
어, 외국 못 나가가지고 요즘에 다 제주도 가더라.
시국이 시국이라. 몇 박으로 가?
일단은 나는 휴가를 많이 못 쓸 것 같아서 그냥 3박 4일 썼는데,
오, 일났다. 감긴다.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안 돼.
어이구,
어려웠어, 어려웠어. 3박 4일?
3박 4일.
가서 돈가스 먹고 후기 좀 남겨줘. 나 평생에, 내 평생의 꿈이야, 그 돈가스 먹어보는 거.
<laughs> 아니, 나 동네에 있을 때도 먹지도 못했는데, 그거, 어, 몰랐어.
동네 때 몰랐지? <laughs> 몰랐지, 우린.
아니, 왜 이렇게 그거 유명했던 거야?
연돈 내 약간 버킷리스트야.
버킷리스트야?
어, 나 돈가스 겁나 좋아해서. 올 때 가능한 포장 좀.
<laughs> 포- 포장 가능하대, 그거?
포장 좀.
줄 엄청 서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지금
새벽 한 4시부터 해야 될 거라고?
새벽 4시? 아, 돌았다, 돌았어.
뭐 그렇게 쓰던데, 사람들 보면. 근데 요즘 모르겠다. 사람 많이 없어서 제주도.
아니, 제주도에 사람 많대.
지금 해외 안 가서 몰리지 않아, 다?
제주도로 몰릴걸?
그지?
근데 어쨌든 해외, 약간 중국인들이 제주도 못 들어오니까, 그거 덕분에 그나마 좀 더 낫다고는 하는데, 한국 사람들이 다 제주도 가지, 근데.
그지? 아, 제주도는 재밌는 거 많은데. 그런 거에? 막 스킨스쿠버 이런 거?
아니, 아니, 그거 안 해.
안 하고?
어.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지금 계획을 하나도 안 짰어.
한라산 정상 한번 찍어.
한라산.
어, 하루 잡으면 돼. 하루 보낼 수 있어.
아, 여자친구가 제일 싫어하네.
하루 날릴 수 있어. 아, 등산 싫어해?
<laughs> 오름 올라가는 것도 싫어해, 지금.
<laughs> 근데 오름 이쁜 데 진짜 많은데, 거기.
<laughs> 그러니까. 저번에 오름 한번 올라갔다가 그때 강풍이 엄청 불어가지고 <laughs> 개고생했지, 그래서.
아, 거기 뭐 바람 많이 불지. 갈 때 폈을 때 오름 가면 진짜 예쁘더라. 나도 친구들하고 가봤는데.
오름 좋아.
웨딩 촬영 이런 거 많이 하던데, 거기요?
아, 맞아. 그래서 그 스냅 촬영 하나 예약했어.
예쁜 데서. 아, 예약했어?
어, 예약했어. 한, 그것도 한 2시간에 한 30 하는 것 같은데?
비싸지 않아, 그것도 근데?
오, 씨.
와, 와, 미쳤다.
개인기 잘하네?
이거 갔다.
어? 윤산이야?
야, 이걸 이겨냈어?
아니네? 윤신우인 줄 알았는데.
윤선의 움직임은 아니었잖아.
<laughs> 아, 그래?
딱 봐도 흥분이었잖아, 그냥.
아니, 너무 포지션이 딱 윤신우가 막는, 어, 나가질 못하네.
오른발 아, 그치. 윤신의 포지션. 야, 이거. 나이스.
골?
오!
오, 놓쳤어? <laughs>
공구야?
공구야?
아, 공구 아니구나.
공구는 아니네. 저걸 놓쳤네.
왼발로를 못 받겠는데?
야, MT 출동 가야겠다.
야, 3분의 50.
괜찮아? 괜찮아.
어, 우진.
어, 뭐야?
뭐 하이.
어, 여기 배신자가 많구나.
<laughs> 아니, 뭐야, 씨.
어, 광현 고생했어.
아, 원래 여기였어? 여기? 어, 여기.
아, 너 이거 너 아,
약간 문제 있는데? 어. 여기 회장님이 오라고는 하셨는데, 나 준비해야 되냐고 해서 거기에 있는 아, 이거 아, 시험 준비 때문에? 나도 오라고 하셨는데 거기서.
바짝 가도 돼, 바짝 가도 돼.
아, 떨어지네요.
아니네.
뭐야, 여기 팀 아니야? 아, 원래 하던 데랑 다른가? 다른 데는? 아, 여기 유튜브에 올라오는 거.
다시 여기
진짜? 나도 몇 번. 진짜? 개못해, 나.
우리 경기 안 올라왔어.
다 올라오고
편집하신 것도 올라오고.
그치. 오. 지금 이게 다 팀이 두 개야.
천천히. 아직 붙으면 멀었어.
너네 팀
천천히, 천천히.
크게 올라서 지금 쉬고 있구나. 아, 나라에서 잘 찾았다. 이거 전판에는 우리 팀이랑 다른 팀이었어. 아니, 너네 팀이야? 응.
너네 지금 연습 이게 두 쿼터지?
응.
시간 보는 거지.
어, 25분, 25분.
우리 가운데 하나 띄워줘야지.
쿼터백에 하나 먹히고 반대만 하고.
가운데, 가운데. 거기 둘이서 보여.
쿼터 때, 아, 너네가 다른 팀이야.
진영이 혼자 있어, 진영이 혼자. 잡아놔, 잡아놔.
호영이도 네가 있었는데.
옮겨, 옮겨, 옮겨.
근데 계속 안 그 우리 고등학교 상기 16번이랑 그 상기랑 저기 11번이랑
안녕. 이거 빌려주실 건데.
네.
현재야 그 포지션 11명
그 엄청 코로나 걸렸어.
아직 11명 안 될 거야.
장은찬. 안녕.
야, 일로 와.
죽여? 죽여 봐라.
형 칼 줄까? 형 칼 줄까?
뭔데? 나 방금 엄청 많이 먹었어. 누가 했어? 배구야. 배불러. 장어 먹고 왔어. 한우 먹었어? 벌써 한우 먹어? 더 맛있는데?
거기 1층 2층. 아니 이거 별내 쪽에 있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벌레까지는 아니다. 닮았다고? 칭찬이야?
춘천장어.
네! 예!
춘천장어. 그 뭐지? 2층. 그리고 거기 건물 있잖아.
뭐야? 칭찬으로 받을게.
윤신우 화이팅!
한 거야 이번에?
윤신우 화이팅! 어, 뭐라고? <laughs> 이번 쿼터는 그냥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샀어. 근데 주문 아직 안 왔어.
기원이 여자한테 인기 많아. 잘생겼잖아.
너 같은 경우는
오.
우리가 한 골 넣었어.
형 축구 안 봐?
형 이거 산지 1년밖에 안 됐어.
동욱이 형은 생각이
형은 다른 데 본 때문에.
어디 있어 근데? 형 여자친구 있어.
아, 상호야 결혼 축하드려요.
와. <laughs>
아, 희곤이 형.
아니, 몸 운동.
형 달고나 우유 알아?
몰라.
아니 그 이거 거짓말 치시나 했지. 태권도 담당이었는데.
지금 무슨 띠야?
오, 오 잠깐만 잠깐만.
벌 아니야?
아!
벌 아니야.
잠깐 잠깐.
벌 아니야. 벌 아니야. 벌 아니야.
어, 씨.
벌 아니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뭐야 이거?
벌 아니야.
벌 맞는데?
벌이야.
그 개미 그 여왕개미 아니야?
좀 그런 느낌이야. 벌이?
아, 난 진짜 이거
다 죽여버려. 오빠 이거
너 축구에 발표한 적 없어?
오빠는
근데 왜 알려줘?
응. 머리핀 같은 거. 이쁘겠지? 들어가지.
누가 나가는 거야?
어? 아, 그래도 이런 걸 왜 먹냐고. 집에서 밥을 먹어야지, 너. 나 그래서 니를 참 배가. 생각해봐. 니가 내일 고등부도 밥을 많이 먹고 왔었어야지.
아빠 나온 거야?
어. 넘었어! 옳지. 자, 사이드 간다, 사이드 간다, 승민아. 옳지. 오.
재영이 형 4시 25분. 어디야?
그 원래 저 알비드 팀 저기 다 공대 선호회 사이로. 자, 둘이다, 둘이다. 자, 지현아, 둘이야, 뒤에. 오! 야, 어때? 발? 편하게?
강현아, 다시 뛸 수 있어?
좀만 더 쉬면 될 것 같아요.
음, 너무 무리하진 말고.
디디발이다. 바이러스. 다시 줘야지.
아이고, 아이고.
성민, 못 넣어서 욕 먹었다잉. 무릎 괜찮아요?
네.
나간 거예요? 나간 거예요? 무릎이 떨은 거예요? 아, 100m 몇 초대요? 100m? 안 돼봤어요. 너희 말대로. 저기, 저 파란 건물 있죠? 요 건물. 그때 가면 문 열려 있어요.
네.
이 쓰레기 버리면 안 돼. 내 거 다 버려야 돼. 야, 이거 말로 사왔어. 우리 둘이 그거 보고 갔는데.
<laughs> 이제 거의 끝나가. 거의 끝나가, 거의. 어?
너무 있지, 너무 오래 있지, 그리고 집에 갔다 와도 돼.
지금 18분. 18분. 몇 분 경기지? 몇 분이요? 몇 분 경기예요? 아, 네, 4분.
야, 보고 해야지.
현재야, 카톡 하나만 올려줘. 4시 시작인데 사람
잘하는
뛰어오라고. 4시 시작인데 11명 안 된다고 뛰어오라고.
근데 농구 잘하면 어차피 프로그래밍도 잘하고.
그 어디였지?
경영학과 갔는데 프로그래밍 하더라고. 아예
그 이틀 짝퉁 있었잖아.
비누 아까 갖고 사고 가져온 비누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다.
다시 줘야 돼.
발밑으로, 발밑으로.
공격 더 벌려.
내가 하는 이야기는 딱 잡은 상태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시야를 보고 플레이할 수 있는 시간을 준다는 거야. 1, 2초 동안. 그래서 지가 딱 플레이할 때 볼 거 아니야. 그러면 빨리 볼을 달라 그러면 돼야 되는데 쳤다가 달라 그러면 내가 플레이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뒤에 누가 간다는 건 얘기해. 뒤에 누가 붙어 있고 붙어 이런 얘기해 주더라도 잡았을 때 보면 그러면 플레이가 안 되는 거야. 쟤도 잘하지 못하지만 저렇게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그런 판단을 줘야 되는 거야. 근데 무조건 달라 그러면 안 돼.
나 라인 있어?
근데 그 초록색 잔디 그 올라오기 전에
오.
아, 이래서 그러니까 20분 30분 전에 와야 되는 거야. 어? 3분이라도 안 이게. 어이, 성인이 한번 차라.
내 아래로 늦게 온 사람이
어이, 근데 미리 체험하는 거지. 영재가 제주도 된다 그래.
요즘 군대에도 이런 사람 없어.